뭐야, 첫 판부터 살인자 걸렸는데? 예? 이게 왜 땅에 꽂히죠? 예?
게이.
예? 아니 뭐지? 아니 아까 들어오자마자 머더 걸리더니 보안관 걸릴리? 와 진짜 이거 역대급 확률인데? 아 잠깐만요. 아 진짜 이 똥돼지 스킨 바꿔야겠다 진짜. 이거 피한 거 아니었나? 나도 좀 슬림할 필요가 있긴 해. 그래, 뭐 한 이 정도는 돼야지. 나도 좀 슬림한 덕을 좀 봐야 된다니까. 어! 아니, 뭐해? 자, 개쩔게? 자, 개쩔게? 와! 와! 아. 어? 야, 이거 왜 이렇게 이상한데 튀냐? 야, 개무섭다, 진짜. 어? 좀만 침착하게 하자. 나 너무 몰입해서 하고 있는 것 같아. 게임을 침착하게 할 필요성이 좀 커. 아, 거래 안 한다니까. 퍼블할 것 같은데? 봐봐, 봐봐, 봐봐. 머더였어, 저거. 이래서 아이템 많아도 안 좋아. 사람들이 겁내 꼬이잖아. Oh, shit. 자, 이 정도는 좀 먹게 해주실 거죠? 내가 거래를 안 해줬다는 이유로 앙심을 품고. 예? 인간적으로 좀 먹게 해주자. 자, 이번에 침착하게 할게요. 아! <laughs> 야, 방금 강인한 아니었으면 난 죽었다. 게임은 침착하게 해야 돼요. 내가 프로게이머라 생각하고 게임을 하면 안 돼. 프로 게이라. 얘다, 얘다. 얘다, 이거 따라가는 게 딱 얘다. 아니구나. 아, 얘 건너 뉴비인데? Oh, shit. 야, 이걸 무시한다고? 이걸 무시한다고? 야, 이거 티밍 같은데? 아니, 왜 나만. 진짜 비영. 아우, 진짜. 아, 나 길막? 와, 미친놈인가 진짜? 이걸 길막이라고 있네? 아니, 왜 나만. 와, 진짜 별. 어우, 역겹다. 아니, 못하면은 그냥 좀 조용히 하고 있으면 안 돼? 아니, 왜 저렇게까지 해가지고, 어? 욕을 처먹으려고 아주, 씨. 길막의 뜻을 모르는 거야, 진짜? 어우, 미치겠네. 자, 보안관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. 보여드릴게요. 뭐야. 잠깐만. 쟤 죽게 놔두고? 어? 야, 이건 진짜 뭐냐?
야, 근데 잠깐 총이 좀 이상한 데 맞는 것 같다, 느낌이. 오, 맞을만 했는데. 나이스. 님 뒷산 부대 할 거예요? 별의별 부대가 다 있네. 뒷산 부대, 랑글레 부대, 똥통 부대, 땅스 부대, 놀부 부대. 아, 나이스. 와우! 좋았다. 머더 지금 개빡칠걸? 지금 아마 아이씨, 저 사람이 건너요 이러고 있다고 지금. 와, 진짜 폼 미쳤다. 라고 하기는 다들 모바일 유저라 안 깝치겠습니다. 왜 안 피해? 왜 안 피해? 왜 안 피해? 안녕하세요. 와! 어우, 더럽게 안 닿네 진짜. 와, 씨, 진짜. 아, 너무 안 죽는다. 야, 형이 미안하다. 얘야? 어, 얘다. 어, 캠핑? 아. 오! 오! 아, 내가 먹을걸. 아. 왜 나만 견제해? 얘도 있잖아. 왜 나만 견제하지? 잠깐만, 이거 냄새 나는데 살짝. 이걸 안 봐? 아니, 왜 안 써, 얘는? 아, 씨. 어? 아, 나이스. 아, 진짜 이 게임 더럽게 합니다. 지금 1대1인데. 1대1인데 캠핑 안 해? 어? 또 돌아올 거잖아.
아이고, 저거 봐라. 이게 지금 18분째 저지랄하고 있다.
응, 안 가. 응, 절대 안 가. 됐다. 아, 됐다. 와, 씨, 잣됐다, 이거. <laughs> 나이스. 와! 이긴 거다, 이거는. 어? 이겼다. 오, 잠깐만. 뭐야, 얘? 아, 이 새끼 핵이다, 이거. 와, 모바일이야? 아니, 잠깐만, 이건 버그인가? 아니, 이게 버그로 나올 수 있는 속도야? 잠깐만, 너무 빠른데? 바로 죽었네. 개개개 핵임? 뭐 이리 빠름? 와, 이거 버그였어? 와, 아니, 이건 없애야 되는 거 아니야? 너무 심한데? 와, 씨. 야, 근데 이게 버그라고? 이거 핵 아니냐, 이 정도면은? 아니, 너무 빠른데?
<laughs> 근데 왜 이렇게 못해? <laughs> 아, 스버 좀 빼셈. 양심 있으면. 뭐냐 쟤는? 버그 또 쓴 거야? 와, 씨, 뒤지게 빠르다 근데 진짜. 야, 근데 이거는 피버 타임 되면은 쟤는 진짜 개 빨라지는 거 아니야? 못 잡지 않나 이러면? 와, 씨, 너무 빠르다 이거는. 와, 씨. 나이스. 스버 알려준 사람 총 18명? 와, 근데 진짜 이거 너무 심한데? 한머가 망하게 스버판으로 만들어버려? 이미 망했는데? 나는 스버 말만 들어봤지 직접 겪어본 건 처음이거든? 이거 왜 안 없어지는 거야? 스버 말만 들었을 때 한 1.1배, 1.2배 빨라지는 그런 건 줄 알았어. 그 haste처럼. 근데 이거는 그냥 2배잖아 그냥. 야, 말만 들어봤지 진짜 당해본 건 처음인데 심각하긴 합니다 진짜. 한머 일 안함. 그러니까 이딴 오류를 왜 안 없애는 거야? 와, 근데 이거는 이 서버에서는 한 판만 더 할게요. 가만히 있어야 팀 킬 할 수 있으니까 나갈게. 아니 근데 이거 스버 이거 제보해야겠는데? 스피드버그가.